자, 이제 앞에 쌤이 비교구문 설명 다 했지. 원급, 비교급, 최상급, 그리고 각각의 관용표현 설명 다 했고, 이제 바로 문제 적용하러 갑시다. 알겠죠? 페이지는 백이십칠 쪽 일 번이다. 야들아, 일 번에 딱 보면 여기에 보니까 지금 책에 일 번에 difficult 쓸래 아니면 more difficult 쓸래 물어봤지요. 이런 거 얘들아 해석 안 해도 된다. 왜냐하면 일단은 보시면요. 뒤에 뭐 보입니까? 뒤에 우리가 잘 아는 비교급을 나타내는 뭐 보여요? than 보이지 얘들아. 그러면 당연히 우리 원급인 그냥 difficult만 쓰면 쓸 수 없죠. more difficult 쓰는 게 답이겠죠. 맞죠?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뒤에 than이 보이니까 more difficult가 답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 번 갑니다. 이 번에 보시면 얘들아 보니까 여기 이제 many냐 more냐인데 여러분 이거 아시죠? 아, 설마 이걸 모르진 않겠지 얘들아. 우리 이거 many 셀 수 있는 거 앞에 쓰는 거고 much 셀 수 없는 거 앞에 쓰는 이게 뭔데 원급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비교 뭐 비교급이 뭡니까 그럼 이거 이게 more이지 more. 그 다음에 얘의 최상급이 뭐지요? most지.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many 원급을 쓸래 more 비교급을 쓸래 하는데 얘들아 뒤에 누구 보입니까? as as 줄 거자 as as 이게 지금 as as 왔단 말은 뭡니까 여러분? 이거 원급이죠, 원급. 이거 원급 쓰는 거니까 뭐다? many 써야 됩니다. 이거는 원급 물어보는 거예요. 비교급 more 쓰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as 원급 as니까 many 쓰는 겁니다. 그리고 many much의 비교급 최상급 하나 놓으시고 자, 삼 번 가보면 자, fast라고 하는 원급을 쓸지 faster 쓸 건지 볼 때 얘들아 뒤에 누구 보이노? Than faster 보이죠? 우리 아까 전에 그 비교급에서 관용 표현할 때 비교급 and 비교급 배웠지. 비교급 and 비교급 배웠잖아. 그지요? 그러니까 뭐가 답이다? Faster and faster. 이게 답이겠죠. 맞죠? 답은 삼 번에 비교급 and 비교급이 답입니다. 해석 안에서 풀 수 있죠. 자, 사 번 같은 문제가 이제 좋은 문제 별표 하나 쳐놓을까요? 사 번에 보니까 얘들아 the rapidly냐 the more rapidly냐인데 아까 쌤이 말한 거잖아. 앞에 여러분 누구 보입니까? 요 앞에 지금 the stronger 나왔죠. the 비교급 이게 주어 동사 나왔고 마찬가지로 the 나왔고 이제 여기는 뭐 쓰는 자리다? 비교급을 써야 되는 걸 알 겁니다. 맞죠? 그리고 뒤에 보니까 주어 동사가 나왔어. 그럼 쌤이 아까 the 비교급 주어 동사 나올 때 핵심 뭐랬지? 앞에 the를 썼느냐랑 뒤에 뭡니까? 이렇게 비교급을 제대로 썼는지 물어보는 문제 나온다 했죠. 맞죠? 우리 rapidly 부사인데 얘를 비교, 비교급 만들려면 뭐 붙여야 됩니까? 뭘 붙여야 돼요? 알겠죠? 뭐 rapidly 이렇게 해서 안 씁니다. 아시겠죠? 뭐 rapidly에다가 뭐 이상한 거 뭡니까? 뭐 i로 바꾸고 er 안 쓰지. 그러니까 뭐 쓰는 게 맞다? 이때는 more rapidly 맞지요? 그래서 the 비교급 the economy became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이해됐죠? 그래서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물어보는 문제는 the 제대로 썼는지 비교급 제대로 썼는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갑시다. 오 번에 보니까 얘들아 오 번도 뭐 보입니까?
앞에 보니까 the 비교급 보이지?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그러면 여기에 보니까 the 비교급 주어 동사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니까 the responsible 또는 이제 more responsible인데 얘들아, 보니까 앞에 the 비교급 나왔고 여기도 뭐 써야 되는 the 비교급이지. 그러면 우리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아이비엘이로 끝나는 거는 뭐 er 붙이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앞에 우리 뭐 붙이면 more 붙이죠. 그래서 원급 쓰면 안 되고 뭐 써야 된다? more responsible 써서 the 비교급 쓰고요. 마찬가지로 뒤에 뭐 왔다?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해됐죠? 자, 그래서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문제가 두 개 나왔네, 맞죠? 그래서 the 비교급, the 비교급 형태, 모양 갖는 거 물어봤어요. 알겠죠? 다음 페이지 갑니다. 백이십, 얘들아, 팔 쪽으로 갈까요? 백이십팔 쪽. 백이십팔 쪽 밑에 문제 풀러 갑시다. 얘들아, 문제 풀러 가는데 일 번에 보니까 이제 각 네모 안에서 어법 맞는 표현을 고르시오 했는데 일 번에 far냐 better이랍니다. 근데 얘들아, 아, far냐 very냐 물어보지. 뒤에 누구 보이노? 여기에 better이라는 무슨 급이 나와 있지, 얘들아? 이게 지금 보니까 이거 비교급 나왔어요. 그럼 우리 아까 전에 쌤이랑 했었을 때 우리 뭡니까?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누가 못한다 했지? very는 비교급 강조 못한다 했으니까 뭐다? far 쓰면 되잖아. 이랬죠? far 쓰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에도 보니까 even이냐 more이냐인데 여러분 요 뒤에 faster, 얘들아, 이게 자체가 비교급이잖아, 맞지? more 붙일 필요 없어요. 요 자체가 얘들아 뭡니까? 요 자체가 fast에 er 붙여는 비교급이잖아. 그지? 그러면 more 붙일 필요도 없고요. 당연히 말도 안 되는 데다가 두 번째는 여기 even이 뭐 하는 겁니까? 비교급 강조하는 거지, 맞죠? 아까 누구처럼 일 번에 far가 better를 가, 음, 강조하는 것처럼 even도 비교급 강조하면 되지. 그래서 even faster, 훨씬 더 빠르게 이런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비교급이 뒤 있을 때 뭡니까? 앞에 이 much, a lot, even, still, far 써가지고 비교급 강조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알겠죠? 어, 삼 번은 좀 특이하지만 뭐 나왔습니까? 이렇게 서술형 같은 거 나왔죠. 한글 읽어보면 그는 어떻게 사느냐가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얘들 여기 보니까 지금 보니까 뭐뭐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라는 말이죠. 맞지? 그러면 앞에서부터 보자. He believed that, 그는 생각한다. That 뭐라고 생각하냐면 how he live가 뭡니까? 이게 이거 뭡니까? 어떻게 사느냐죠. 맞죠? 이게 어떻게 사느냐? 이거죠. 맞죠? 어떻게 사느냐? 요걸 말합니다. 얘가 얼마나 오래 사느냐, 요 뒤에 있지. How long we live, 맞지? 얼마나 오래 사느냐? 이거는 요 뒤에 있으니까 이제 요 중간에 쌤 그러면 표시하는 거 있잖아. 뭐뭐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생각한다니까 일단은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비교급이 들어가야 되겠죠. 맞죠? 그래서 a lot이랑 important를 집어넣는 건데 그러면 훨씬에 해당되는 뭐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이게 a lot 쓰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인데 중요한 건 여기 있는 important는 삼음절 이상의 형용사니까 뭐 er 붙일 수 없지. 앞에다 뭐 붙여야 된다? more 붙이면 돼요. 여기다가 more. more 붙이면 그 다음에 이제 누굽니까? 이제 형용사 important를 써주고요. 그 다음에 뭐뭐보다 해당되는 뭐 쓰면 된다? than 쓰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a lot은 뒤에 있는 비교급 강조하는 거지. 훨씬 더 중요한 뭐보다? 어떻게 우리가 오래 사느냐보다.
이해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뭡니까? 서술형이 나올 수도 있겠네. 그래서 지금 요 한글에 보면 뭐뭐보다에 해당되는 거니까 비교급 쓴다는 거 알고 있고 훨씬 더라는 말이 들어갔으니까 비교급 강조하는 거 집어넣어서 a lot more important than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지금 어디입니까? 페이지 백이십칠, 백이십팔 쪽까지 문제 다 풀었죠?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있는 문제 있죠? 백이십구, 백삼십 쪽 이제 풀이 들어갑시다.